네, 안녕하세요. 김현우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혼조세를 보여주다가 장 막판에 강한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포스코 디엑스는 어, 밑꼬리를 만들어 주, 줬지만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제가 분명 포스코 디엑스는 다시 반등하면서 상승을 이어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타이밍 채널에서 이쪽을 보시면 제가 이쪽 이 영상에서 포스코 디엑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것과는 다르게 포스코 디엑스의 흐름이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포스코 디엑스가 앞으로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전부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포함해서 많은 자료 안에 있는 중요한 내용들을 제일 쉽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포스코 디엑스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가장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신 이후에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스코 디엑스는 제가 제일 오랫동안 분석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저 김현우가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포스코 디엑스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가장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신 이후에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포스코 디엑스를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국내 증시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전일 미국 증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미국 증시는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오 퍼센트를 다시 웃돌았다는 소식에 혼조세를 보여줬습니다. 주요 지수는 국채 금리에 대한 경계 속에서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조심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경제 지표의 강세로 연준이 더 오랫동안 높은 금리를 유지할 것이라는 우려도 섞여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금리의 가파른 상승은 미래 기업 수익을 할인해서 성장주와 기술주의 부담으로 작용하는데요. 기업들의 부채 부담을 늘리고 소비와 투자를 위축시켜서 경기에도 부담을 줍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 대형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이런 상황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이런 상황들 제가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스코 디엑스는 최근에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포스코 디엑스는 올해 중순부터 지금까지 아주 강한 상승을 이어왔죠. 저도 이때 당시에 큰 수익을 냈기 때문에 제가 포스코 디엑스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하지만 저는 앞으로도 포스코 디엑스가 반등하면서 상승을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와 앞으로 포스코 디엑스의 주가는 어디까지 상승할지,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가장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런 부분들 절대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포스코 디엑스의 삼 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됐는데요. 영업이익이 삼백이십일억 팔천이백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팔십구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차전지를 비롯해서 친환경 미래 소재 분야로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서 설비 증설을 추진하고 있는 포스코 그룹사를 대상으로 스마트 팩토리와 공장 자동화 같은 사업 기회가 증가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그런데 앞으로 이런 기회가 더 많아질 겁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포스코 디엑스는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주력하고 있는데요. 공장 자동화부터 물류 자동화, 그리고 아이티 사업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포스코 그룹 내에서는 현재 많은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포스, 포스코의 본업인 철강부터 포스코 퓨처엠이 수소전지, 그리고 폐배터리의 재활용과 양극재와 음극재의 생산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공장을 건설하거나 증설하는 경우에는 전부 포스코 디엑스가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이차전지 시장이 급격하게 커지면서 이차전지 쪽으로 공장 건설과 증설이 많이 진행되고 있죠. 이런 부분에도 당연히 포스코 디엑스의 자동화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런 모멘텀으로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준 겁니다. 이런 이차전지 시장뿐만 아니라 철강 쪽과 다양한 사업들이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포스코 디엑스의 성장 가능성은 훨씬 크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포스코가 건설하고 있는 공장에는 전부 포스코 디엑스가 진행하고 있고 현재는 포스코 외에도 고객사를 넓혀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공장 자동화 시스템뿐만 아니라 물류 자동화 시스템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는 우선 공항 수화물 관리 시스템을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됩니다. 조만간 관련 모멘텀이 있기 때문인데요. 포스코 디엑스가 인천공항의 수화물 관리 시스템을 이십 년 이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주공항과 이라크에 있는 공항까지 설비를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고-, 물류 자동화 시스템 관련해서는 가장 큰 모멘텀이 바로 가덕도 신공항입니다. 원래는 이 가덕도 신공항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건설될 것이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최근 그 시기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앞당겨졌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에도 물류 시스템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조만간 가덕도 신공항에 수화물 관리 시스템 같은 이런 수주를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부분에서도 수주가 이어지면서 포스코 디엑스의 주가는 상승을 이어갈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미리 예측하기보다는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대응하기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포스코 디엑스는 이런 좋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런 포스코 디엑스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이런 좋은 이슈가 있다고 해서 주가가 상승하기만 하는 게 아니겠죠. 주가가 상승할 때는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이런 패턴을 반복하면서 상승을 이어갑니다. 저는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도 예전에는 그랬었는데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시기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포스코 디엑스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앞으로 주가가 급등하거나 상승을 이어갈 겁니다. 그런데 그런 중간중간 분명 이런 눌림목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지금 포스코 디엑스를 보유 중이신 분들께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겁먹고 매도하지 않게 도와드릴 거고요. 만약 지금이라도 포스코 디엑스를 매수하고 싶은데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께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실 수 있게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무조건 눌림목 구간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에서 매수 안내를 드릴 건데요. 저는 지금까지 오랫동안 포스코 디엑스를 분석하고 적정 주가를 잡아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적정 주가라는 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제가 그때마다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건데요. 쉽게 말해서 지금 포스코 디엑스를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수익이 극대화될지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안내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 디엑스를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수익이 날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는 번호로 포스코 디엑스 할 때 포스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는 이유는 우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게 제일 큰데요. 저도 사람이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저런 의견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저도 그런 분들과 댓글로 소통하면서 새로운 의견을 받아들이고 제가 부족한 부분은 고쳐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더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책을 한 권도 안 읽은 사람보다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이 더 무섭다는 내용입니다. 왜냐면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은 무조건 그 책의 내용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것처럼 저도 지금 제 생각에만 갇혀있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많은 의견을 듣고 제가 부족한 부분은 고쳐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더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좋은 내용이었다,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분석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종목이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문자 참고해서 영상 찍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기관이나 외국인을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개인들끼리 뭉쳐서 수익을 내고 싶기 때문인데요. 국내 시장에는 세 가지 매수 주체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개인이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매수 주체 중에서 자금으로만 봤을 때 어디가 제일 높을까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바로 개인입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금이 개인이 제일 많은데 왜 개인이 매수하면 주가가 안 오르냐? 이거에 대한 답은 간단한데요. 바로 자금이 뭉쳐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다 같이 한꺼번에 움직이는데 개인들은 그렇지가 않죠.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장기적으로 투자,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주가가 조금만 올라도 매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충분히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힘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외국인이나 기관보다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충분히 이런 힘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이런 취지로 예전부터 운영하고 있는 채널 텔레그램이 있는데요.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인데요. 텔레그램에서 다양한 뉴스를 공유해드리고 이 뉴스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떤 종목에 영향을 미치고 그 주가는 상승할지 하락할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제 개인적인 견해와 포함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비공개라고 돼 있는데요. 제가 공개 채널을 따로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이 비공개 채널은 제가 제 영상 보시고 요청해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비공개 채널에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까지 뉴스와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선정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보통은 장중이나 새벽에 이런 안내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너무 바빠서 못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종목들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선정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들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자면 탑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안내해 드리고 나서 선정해 드리고 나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탑 머티리얼 외에도 쏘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외에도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원하는 만큼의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텔레그램에서 대응 방안 이렇게 또 안내를 드렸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외에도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유하실 분들은 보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이치비엠 관련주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보유하실 분들은 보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죠. 아마 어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수익으로 매도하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에서 매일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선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혹시나 매수하고 손절하면 어떡하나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강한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선정해드리고 있고 그 외에도 상승이 안 나온 종목들에 대해서는 앞으로의 대응 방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혹시나 그래도 걱정이 되신다면 소액으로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정도로 조금씩 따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 선정 외에도 매수 기법이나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면서 나중에는 여러분들 혼자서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 혼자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안 나가시고 제, 계속해서 저 따라서 매매하시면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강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꾸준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텔레그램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는 딱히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게 목적이 아니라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유튜브와 텔레그램이 더 커지고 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인데요. 최근에는 제 텔레그램을 이용하시고 주변에 수익 났다고 자랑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도 텔레그램을 본격적으로 운영해볼 생각입니다. 조만간 텔레그램에서 데이 트레이딩에 대한 교육도 진행해드릴 예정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남들 다 수익 날 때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에서는 앞으로 포스코 디엑스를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뭐 추가로 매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공유를 해드리니까 텔레그램 꼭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이라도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수익을 내고 싶다, 아니면 수익 내는 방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 여기 더보기를 보시면 제가 이쪽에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이쪽으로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입장하시기 전에 제가 승인을 해드려야 됩니다. 이쪽으로 입장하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입장 요청했다는 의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텔레그램 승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셔가지고 제가 문자 확인된 분들은 승인해 드렸는데요. 이거 한 번만 하시면 평생 안 하셔도 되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꼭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같이 수익 내기 어려운 시장에서 혼자 투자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역대급 종목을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이건 뒤쪽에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역대급 종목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도 포스코DX 그리고 그 외에도 시장을 주도할 만한 다양한 종목들에 대한 내용 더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려고 제가 역대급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해놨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려는 히든 종목이 뭐냐면 최근 들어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꿈의 배터리가 있죠. 바로 전고체 배터리. 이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액체 전해질 배터리와는 달리 화재의 위험이 적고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현재 전기차를 생산하는 모든 완성차 업체와 이차전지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신기술인데요. 최근 정부에서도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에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천삼십 년까지 총 이십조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를 앞당기겠다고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국내에서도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이 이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중에 특히 국내 배터리 삼 사도 올해 초부터 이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마련하고 유월부터 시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 시제품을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본격적으로 양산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삼성이 현재 반도체 외에도 로봇이나 이차전지 쪽으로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기 시작하면서 이재용 회장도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에 여러 번 방문하면서 라인을 직접 점검할 정도로 현재 모든 정신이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많은 완성차 업체들이 이 전고체 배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요. 미국의 팩토리얼 에너지가 백 암페어시 이상의 전고체 배터리 셀 A 샘플을 글로벌 완성차 업체에 공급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 팩토리얼은 현대차의 파트너사이기 때문에 현대차가 전고체 배터리 공급처를 확보했다는 소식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의 도요타 같은 경우에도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듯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 전고체 배터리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가 양산되기 시작한다면 전 세계적으로 파급력이 엄청날 겁니다. 특히 올해 방한을 하면서 유명해진 산유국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 같은 경우에도 전고체 배터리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빈살만 왕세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사우디 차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전기차로 바꾸겠다는 의지를 밝히면서 현재 전기차 기업에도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전고체 배터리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아시다시피 빈살만 왕세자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의 네옴시티 건설을 추진하고 있죠. 이런 네옴시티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도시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네옴시티에 과연 석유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를 돌아다니게 할까요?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빈살만 왕세자 같은 경우에도 에너지 효율이 가장 좋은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작년에는 사우디에서 서울대학교에 배터리 공동 연구를 제안했을 정도로 국내 전고체 배터리 기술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게 사우디는 사우디와 한국의 산업단지 프로젝트로 국내 중소기업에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이 히든 종목도 이번에 사우디의 대규모 투자 프로젝트 명단에 포함이 됐는데요. 포함된 것뿐만 아니라 사우디 대규모 투자 프로젝트에서 가장 큰 투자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 현재 사우디가 최대 주주로 있는 루시드 모터스와 함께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생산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루시드 모터스에서 생산하는 전기차 가운데 절반 이상을 자국에서 생산하겠다고 밝히면서 루시드 모터스의 지분을 빠르게 인수하고 현재 자국의 루시드 모터스 생산 공장을 크게 건설하고 있죠. 이 히든 종목 역시 지금 루시드 모터스와 가까운 위치에서 전고체 배터리 생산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현재 빈살만 왕세자가 목표로 하는 부분이 우선 첫 번째로는 이 사우디에서 돌아다니는 대부분의 차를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로 바꾸는 것을 목표로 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우디에서 루시드 모터스 공장과 이 히든 종목의 공장이 어느 정도 설립이 되면 사우디 현지에서 빠르게 프로젝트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짜 빠르면 올해 하반기 내로 이 전고체 배터리 양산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늦어도 내년 상반기쯤에는 양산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이 히든 종목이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만든 회사로 전 세계에서 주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이런 소식이 국내 언론사나 여의도 바닥에 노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보시면 이 차트가 바로 히든 종목의 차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증권가에 서서히 노출이 되면서 거래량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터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현재 기관이나 세력들도 이 히든 종목에 관심을 가지고 매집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차트를 보시면 여전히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죠. 이천십삼 년 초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중순인 지금까지도, 말이 돼가고 있는 지금까지도 여전히 바닥권에 머물면서 아직까지 제대로 된 시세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시장에서 다른 전고체 배터리 종목들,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종목들은 시세가 한번 나왔지만 이 히든 종목은 엄청난 모멘텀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재료가 완벽하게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엄청난 모멘텀이 서서히 노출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은 후발주자로서 가장 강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사우디의 대규모 투자를 받으면서 루시드 모터스와 함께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생산할 기업이기 때문에 다른 전고체 배터리 기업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보다 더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다들 궁금하시겠죠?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제가 분석한 결과로 일 차적으로 전고점 부근인 십만 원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를 보시면 얼마죠? 삼천 원이죠. 일 차적으로 십만 원까지 상승하면 삼십 배 가까이 상승할 엄청난 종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재료라는 게 시장에 완벽하게 노출이 된다면 이 재료가 단순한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개인 투자자들은 엄청나게 자극적인 재료가 됩니다. 그렇다면 제 생각에는 이 삼십 배를 넘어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전고체 배터리 기업들, 뭐 에코프로 같은 종목을 놓치신 분들이라면 이번 종목 반드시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런 엄청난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위쪽에 제 번호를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이 엄청난 수익 여러분들께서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보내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히든 종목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서 올해가 끝나기 전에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시면 최근 거래량이 터지면서 기관이나 세력들도 매집하고 있는 상황이고 재료도 시장에 서서히 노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소문이라는 게 워낙 빠르게 퍼지다 보니까 여의도에서는 순식간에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빠르게 퍼지게 될 텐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정보가 시장에 완벽하게 노출이 된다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확인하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국내 시장을 주도할 이 히든 종목 반드시 가져가시고 큰 수익 낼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받아보신 거 돈 드는 거 아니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오십만 원, 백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이 히든 종목에 투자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업 현재 엄청난 모멘텀을 가지고 있지만 재료가 아직 확실하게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바닥권에서 횡보 중인 이 종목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반드시 이 히든 종목 혜택 받아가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